중구의 역사를 녹인 빛 축제 시작 올해부터는 도움 없이 중구청에서 트리뿐만 아니라 여러 프로그램도 올해로 15번째 크리스마스트리 빛 축제는 지금까지 기독교 총연합회 보조금으로 진행되었지만 올해부터는 중구청 예산 가지고만 진행했다고 한다. 이번 트리 축제는 구군 중에서 겨울에 하는 빛 축제를 가장 처음으로 해서 더욱 신경 썼다고 말한다. 뒤이어 중구청은 이번 빛 축제를 함으로써 중구를 알렸으면 좋겠다며 그 안에 있는 광복로를 살려서 더 사람들이 찾아왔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최진봉 중구청장은 중구의 역사를 녹인 이 거리를 트리 축제로 살아나면 좋겠다며 부산 시민뿐만 아니라 관광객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자부했다. 광복로 거리를 걸으면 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 구분 없이 사진을 찍으며 감탄하기도 한다. 대학생 서명구, 해운대구 25씨는 해운대에 빛 축제도 있지만 한번 놀러 나왔다며 기대 이상으로 너무 예쁘고 축제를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대학생 윤혜리, 강서구 21, 씨는 근처 동네긴 하지만 궁금해서 나와봤다며 나들이 나오긴 했지만 너무 예뻐서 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전했다. 뒤이어 지금도 예쁘긴 하지만 중구청이 더 예쁘게 하면 좋을 것 같다며 조언하기도 했다. 임준우, 북구 19, 구는 여자친구랑 오면 좋을 것 같다며 지금은 옆에 없지만 어두워지면 같이 와서 추억을 나누고 싶다고 웃음을 자아냈다. 이런 트리 축제로 사람들이 좋아할 뿐만 아니라 주변 상인들까지 영향을 끼치기도 했다. 상인 A씨는 유동인구가 많아졌다며 손님이 예전보단 늘어서 좋다고 말했다. 하지만 빛 축제가 중구에서 먼저 시작했는데 여기보다는 다른 곳이 더 인기가 많다며 중구청이 조금 더 힘을 써서 크고 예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안타까워했다. 중구청은 크리스마스 트리가 예전과 다르게 사람의 손이 닿는 순간 트리 색이 변하는 감응형 일루미네이션 빛 버블 기술로 빛 테크놀로지를 경험할 수 있다고 얘기한다. 축제 기간에는 중구 소재 성당교회 사찰 등의 합창단의 아름다운 성대라는 프로그램을 선보이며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이라고 밝혔다. 더불어 13일부터는 해광고등학교에서 영주동 하늘눈 전망대까지 2023 삼북하늘 빛의 거리도 시작하니 트리와 함께 야경도 즐길 수 있다고 전했다.